누구의 복으로 사는가? 옛날에 딸 셋을 둔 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부인이 일찍 죽어 딸 셋을 혼자 키워야 했어요. 어느 날 아버지는 딸들이 자신을 얼마나 고마워하는지 알고 싶었어요. 아버지는 세 딸을 불러 물었어요. 얘들아, 너희들은 누구의 복으로 사느냐? 예, 저는 아버지의 복으로 삽니다. 첫째 딸이 말했어요. 둘째 딸도 똑같은 대답을 했지요. 아휴, 그럼 막내야, 너는 누구의 복으로 사느냐? 예, 저는 제 복으로 이렇게 잘 삽니다. 뭐? 내 복으로 잘 산다고? 내 너를 귀하디귀하게 키웠거늘. 아버지는 화가 나서 막내딸을 집에서 내쫓았어요. 막내딸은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어요. 그곳에서 숯을 구워 파는 가난하지만 순박한 청년을 만나 결혼했어요. 막내딸은 남편과 함께 숯가마에 갔어요. 주위를 둘러보니 숯가마 벽이 번쩍번쩍 빛나고 있지 뭐예요. 가만히 들여다보니 모두 금이었어요. 서방님, 이걸 장에 가지고 가서 팔아오세요. 아니, 돌을 누가 산단 말이오? 아내가 시킨 일이라 하는 수 없이 장에 간 숫장수는 머뭇거리며 금덩이를 내보였어요. 아이고, 이렇게 큰 금덩이는 처음이오. 그 금 내가 사리다. 그 금 얼마요? 저는 값을 모르니 그냥 주고 싶은 대로 주십시오. 1,000냥이면 되겠소? 예? 그럼 3,000냥을 드리지요. 3,000냥을요? 아이, 줬어. 5,000냥을 드리리다. 예? 뭐라고요? 아유, 줬어, 좋아. 그럼 10,000냥을 드리겠소. 결국 남편은 10,000냥의 금덩이를 팔아 집으로 돌아왔어요. 막내딸은 부자가 되었지요. 막내딸은 새록새록 아버지 생각이 나서 집에 가 보았지만 아무도 없었어요. 막내딸은 동네 사람들에게 물어보았어요.
아이, 그 집 두 딸이 시집을 갈 때 모두 재산을 가지고 가서는 아버지를 돌보지 않아서 아이고 거지가 되었지 뭐야. 그 후 막내딸은 대문을 활짝 열고 찾아오는 거지들을 잘 보살펴 주었어요. 이 소문을 듣고 나란 거지들이 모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노인이 찾아왔어요. 멀리서 노인을 본 막내딸은 버선발로 달려나갔어요. 아버지, 저예요, 막내딸. 아이고, 네가 이 큰 집을 어떻게 살고 있니? 딸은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려드렸지요. 그래, 맞다, 맞아. 내 복이 아니라 너의 복이로구나. 그 후 막내딸은 아버지를 모시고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